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미소가 아주 이 컨셉에 맞게 아이언맨 집이거든요. 이 아이언맨 집 컨셉에 맞게 이 집을 아주 최첨단 로봇들로 꾸며볼 거예요. 오늘의 모드의 이름은 Tiny Robot Pets mod라고 하는데요. 자그마한 로봇 모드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썸네일을 미소 로봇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떤 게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아이언맨 집은 제가 직접 만든 집입니다. 어때요? 완전 아이언맨 그 집 같이 생겼나요? 맞아요. 너무 이쁘죠? 이거 영상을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만드는 법이. 그래서 참고로 따라했습니다. 자, 이제 아이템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에 추가되는 아이템은 총 4개가 있어요. 이렇게 얘는 도와주는 로봇, 그 다음에 싸우는 로봇도 있고, 그 다음에 나무를 캐는 로봇도 있고, 이제 이게 스틱이 있는데 이거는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쿡쿡 찍어주면 알아서 이동하는 그런 막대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설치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런 막대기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노랑 색깔, 미소랑 닮은 이 노랑 색깔 로봇을 집안에 좀 설치해 줄게요. 네, 안녕. 안녕 얘들아. 너희들은 오늘부터 자비스야. 자비스? 얘네 이름은 자비스입니다. 자, 이제 자비스들을 집안 구석구석 설치를 해줄게요. 자, 얘들아, 이제 형이 너네한테 아이템을 줄 거야. 얘 벌써 이 템 먹으러 간다. 얘 벌써 아이템을 어디선가 발견을 했나봐. 이동하기 시작했어. 얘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아, 아이템 없지? 자, 형이 지금부터 아이템을 줄 테니까 너희들은 이걸 음식 창고에 다 넣고 오면 돼. 자, 얘들아 여기 있다. 얘들아 여기 음식 다 들어, 하나씩. 자, 하나씩 들어. 그렇지. 얘들아 음식 들러와, 음식. 자, 어서와. 자, 상자에 넣고 오자. 자, 가자 가자 얘들아. 움직여 움직여 신속히. 어우, 2개 들었어. 너 욕심쟁이구나. 오케이, come on come on. 다들 빨리 옮겨. 자, 헨젤과 그레텔이야. 오, 집으로 가고 있어. 자, 어디다가 넣은지 한번 볼까? 넣고 있니? 왜 다 멈췄어 얘들아? 내가 안 봐야 움직이니? 자, 여기 상자야 우리의. 자, 이게 우리의 상자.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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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 그래, 와. 안 오니? 형이 게임 모드를 풀어줄게. 얘들아 빨리. 자, 이 상자로 갈까 그럼? 얘들아 일로와. 일로 와야지. 얘들아 뭐해? 진짜 얘네 멍청하니? 자비스 왜 그래? 자비스 설치할게. 자, 모두 움직여! 멍청한 로봇들아! 움직이라고! 야, 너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한 대씩 때려야 정신 차리니. 정신 차려. 자, 정신 차리자. 정신 못 차리네 이것들. 안 되겠어. 딱 밖으로 따라와. 너네 밖으로 다 따라와! 일로와.
다들 일로 오지 못해? 일로와. 일로와. 빨리 일로 올라와. 너 일로 올라와. 혼나려고. 그래! 너가 넣을 상자는 바로 이곳이야. 이렇게 직접 좌표를 찍어줘야지 알아듣는군. 좋아. 미안. 모르고 죽였어. 자, 얘들아, 너희들이 오늘은 여기 상자에 다 넣으면 돼, 빵을. 자, 그렇지, 그렇지. 또 다른 로봇 어딨어? 너 일로와. 어디서 농땡이를 피우고 있어요? 너도 일로 오세요. 농땡이 피우지 마시고 집으로 다들 들어와. 자, 일로와, 일로와. 얘네도 다 이거 정의를, 다 이거 지정을 해줘야겠네. 너희들 다 일로와. 어우, 진짜 집에서 놀지 말고 앞으로 너희들이 쓸 창고는 바로 여기니까 다 일로 헤쳐 모여! 헤쳐 모여! 그렇지! 잘했어! 자, 이제 형이 한번 빵을 뿌려볼게, 얘들아. 자, 일로와. 그렇지. 애들 모인다, 모이기 시작했다. 얘들아, 그렇지. 너희들은 오늘부터 우리 집 청소 담당이야. 자, 얘들아, 빵 많이 먹고 다들 집으로, 이 창고로 직접 가져오거라. 여러분들 보이시죠? 완전 귀여운 로봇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창고로 지금 다 빵을 모으고 있어요. 자, 다른 아이템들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익힌 돼지고기. 자, 얘들아, 어디까지 오는지 한번 볼까? 여기로 올라올 수 있나? 자, 이렇게 다 해줄게. 자, 위에는 못 올라가지. 역시 위에 올라갈 수가 없을 거야. 그럼 계단 위에 한번 해볼까? 여기? 자, 얘들아. 뭐야, 너희 여기 있었잖아. 얘들아, 너희들도 그럼 형이 이걸 해줘야지. 오케이, 너희 딱 기다려. 형이 이거 해줄 테니까. 내려가자. 오케이. 자, 너희들은 여기 창고로 빨리 와봐. 내려올 수 있냐? 얘네 멍청해서 못 내려올 것 같은데. 못 내려오네. 막아주면 갈 수 있냐? 못 가냐? 못 가네요. 못 가네. 여러분들 계단은 못 가는 걸로 직접 뭘 만들어줘야지 갈 수 있는, 이렇게 얘네들은 집안일을 해주는 요정 같은 애들, 요정 같은 아이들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파이터, 이제 우리 대신 싸워주는 애들이니까 여기, 오, 자, 몬스터가 뜨기 시작했어요 벌써. 자, 경비원을 지금부터 만든다. 넌 여기에 있어. 그 다음에 너는 여기가 너의 자리고, 여기도 너의 자리야. 여기도 너의 자리고, 여기가 너의 자리다. 앞으로 우리 집 앞을 지키거라. 알겠냐? 한 명씩 해줬어야 되는데 이럴 수가. 오케이, 너네 다 여기 문 앞에 문지기다. 오늘부터 문지기. 자, 그럼 한번 몬스터를 소환해보도록 하지. 너희들이 지금부터 미소를 지킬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어. 일단 어떤 걸로 해볼까? 그래, creeper와 동굴거미, 그 다음에 엘더 가디언은 뭐야? 엔더맨, 좀비 어딨냐? 좀비, 마녀, 몬스터들만, 슬라임, 거미, 좀비. 자, 이렇게 너희들을 소환해보게 시켜오겠다. 자, 어서 사냥을 하거라. 자, 그렇지. 자, 경비원 뭐해? 아니, 이런 멍청한 경비원아! 어머, 이 경비원 어떡하니? 이렇게 멍청해서? 예! 어머, 경비원들 다 죽는데? 경비원들이 다 죽어버렸는데? 어머, 우리 경비원들 어떡하니? 예, 너 이러고 경비를 쓸 수 있겠어? 그렇지! 너 가서 죽어, 예. 어머, 이 찌질이가 지금 누굴 싸우는 거야? 안 돼! 아니야, 다시 태어나. 그래, 너네들은 다시 태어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자, 우리들의 아이를 지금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집의 경비원이거든요. 경비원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비원, 다 앞으로 나와! 차렷! 차렷! 자, 공격해! 자, 공격해! 그래, 가! 선방을 쳐! 선방이야! 좋아! 죽을 것 같아. 너 안 죽었니? 오, 체력이 차네요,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체력이 차네. 좋아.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어. 동그랗게. <laughs> 동그랗게 너희들이, 뭐야, 너네 어디가? 몬스터 있어, 어디에? 아, 저기 몬스터가 지금 발견됐구나. 오케이, 이렇게 동그랗게. 오케이, 좋아. 어? 누가 아픈데? 우리 친구 아파. 얘들아, 친구 버려. 친구는 버리는 거야. 자, 이제 너희들이 날 지킬 수 있는지 지금부터 테스트를 한다. 자, 가라! 멍청한 로봇들아, 움직여! 오! 오, 우리 멍청한 로봇들이 집을 잘 지킬 것 같은데? 좋아, 마녀도 잘 잡고 있고. 슬라임! 얘들아, 슬라임! 얘들아, 슬라임 못 잡니? 어머, 슬라임은 못 잡나봐. 자, 다들 모여! 다들 일로 모여! 우리 집 경비원들! 다 일로 헤쳐 모여! 자, 너희들은 오늘부터 미소의 집을 지킬 안전요원들이다. 알겠냐, 자비스들아? 그래, 잘하고 있다. 자, 이제 템을 먹어야지. 자, 우리의 템 먹는 몬스터들. 자, 템을 먹으러 오거라. 좋았어. <laughs> 뭔가 개미떼들 같지만 너무 귀엽다. 자, 얘들아, 템을 먹고 다들 집으로 모여. 좋아. 자, 다시 좀비를 생성해주지. 얘들아, 얘네가 죽으면 너희들은 템을 먹는 거야, 노랭이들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오! 오! 멋있어. 애기 좀비가 따라와, 얘들아. 얘들아, 예. 그렇지. 잡아줘. 그렇지, 잘했어. 우리 노란색들 잘 먹었네. 그래, 잘했어. 자, 너희들은 집을 지키고 있고, 형은 이제 새로운 로봇을 보여주러 갈 거야. 이 초록색 로봇. 자, 초록색 로봇은 이게 말을 잘 안 들어요. 얘가 멍청해서 그런지. 진짜로 멍청해서 얘가 원래 나무를 캐는 로봇인데 지가 진짜 캐고 싶을 때만 나무를 캐거든요. 여러분들은 얘가 나무를 캔다면 정말 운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행운합니다. 나무를 캐기 꼭 제가 보여드리고 싶지만. 자, 가봐. 나무 캐봐. 나무 캐. 잘 봐요. 나무를 잘 안 캐요. 오! 캐냐? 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소환. 오! 띠딕 띠딕. 현재 찾는 중. 나무 캘 곳 찾는 중. 삐빅. 간다! 나무를 캐러 갔다! 그래, 나무를 캐! 잘했어! 자, 하나만 캘 거야? 이렇게 진짜 자기가 원하는 것만 캐요. 진짜 자기가 원할 때. 얘는 필요가 없는 로봇이에요. 진짜로 여러분들, 이 초록색 로봇은 너무 쓸모가 없는 로봇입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귀여운 로봇 3인방이 추가가 되는데, 일단 창고 정리할 수 있는 로봇, 이 로봇은 진짜로 편할 것 같아요. 템을 먹으러 와주고 그거를 알아서 창고에 정리해주니까 이제 광물을 캘 필요가 없는 거지 우리는. 그리고 이렇게 우클릭해서 이렇게 얘네들을 지정을 해주면 얘네들은 알아서 여기다가만 음식을 넣게 할 수 있고, 그렇지? 음식만 넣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좀비고기만 따로 또 구하고 싶다, 이런 좀비고기 애들은 우리가 어디 창고에 넣고 싶냐? 어디 창고에 넣을까 얘들아? 좀비고기. 아이고, 미안 미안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움직이지 마봐. 형이 지금 타겟팅 설정하고 있어. 오케이, 너희들은 딱 여기에다가 딱 넣는 거야. 너희들은 딱 여기다가 넣고. 자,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지, 온다. 벌레가 기어다닌다. 와, 다 넣었다. 그렇지, 잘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창고 위치를 직접 정해줄 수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여러분들의 상자를 좀 더 깨끗하게 정리를 해줄 겁니다. 우리의 명예로운 싸움 파이터들도 여기에 다 있으니까 이제 이 미소 아이언맨 집은 굉장히 안전한 집이 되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Tiny Robot Pet 모드를 해보았는데 여러분들 어때요? 신기한 모드죠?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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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빅.